범위 내의 최대값, 최소값을 힌트가 나왔을 때는 항상 축의 방정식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. 이차 함수, 선생님 이차 함수 그리면 꼭 오른쪽이 기울어지더라. 자, 여기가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사분의 어, 사, 이겠네, 이. 그치? x가 이. 그럼 일부터니까 x는 어디? 여기 일부터, 여기 x는 일부터 사까지 두 칸 가서 한 칸, 여기 두 칸, 여기겠지? 여기가 x는 사. 그러면 내가 보고 싶은 거는 여기서부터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최대값이니까 언제 x가 사일 때 최대값을 가집니다. 사일 때 사 넣어주면 사, 사, 십육, 삼십이 마이너스 사, 팔에 삼십이 플러스 k, 얘가 사래. 따라서 k는 사 이렇게 바로 넣을 수 있죠. 축의 방정식.